네, 안녕하세요. 찐팀장입니다. 여러분, 요 며칠간 테마 없이 개별주만 주구장창 보이는 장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매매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이 순환매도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요. 특별히 또 오늘은 더 신규주 상장했던 날이기도 한데요. 오늘 인산가 좀 관련해서요. 좀 이렇게 장 마감을 했습니다. 길게 횡보 이후에 특히 6월달 들어와서 여러분 한방 가파르게 상승도 했었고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근데 쭉 미끄러져 내려오는 가운데 잠시 또 이어지는가 싶더니 바로 오늘 이렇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음봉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마이너스 16% 이상 빠졌다는 거죠. 자, 4,000원대였는데 지금 바로 얼마요? 2,500원대로 빠졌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신 분이 좀 당황하셔서 아니 갑작스럽게 떨어뜨린 이유가 뭐예요? 부터 시작을 해서 어느 타이밍에 과연 반등 다시 나와줄까요? 나와준다면 새로운 이슈가 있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이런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무엇보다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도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때요? 인산가 관련해서는요. 이 사채와 관련해서 무차별 발행, 이건 왜 하필 오염수 뉴스 나오니까 너도 나도 발행을 딱 해서 물량 폭탄 딱 터트리고 개미 주주님들 다 죽어라 좀 발행하네요. 사실 일본 놈이 여러분 후쿠시마유 방류를 위해서 5조를 투자를 했대요. 지금 정부가 소금 식품을 잡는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이 시점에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세력들이요 1,900원짜리를 보름 만에 얼마까지요? 4,300원 선까지 두 배를 더 올려놓고 싹 빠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시점에서는요, 어때요? 당연히 대응이 필요하겠죠. 내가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할 것인가. 특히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지금 21선 완전 깨졌죠. 투경 해제라 해도 반등을 기대하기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 매도를 하든지 매수를 하든지 간에 그 타이밍을 좀 잡을 때라는 거죠. 그렇죠? 특히 이렇게 오늘 갑작스럽게 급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만약에 앞으로 인산가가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할 수만 있다면 과연 어느 시점에서 또 어느 타이밍에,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인산가를 최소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다거나 혹은 나는 홀딩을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요, 잘 들으세요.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자리에 지금 있어요. 그 위치 있죠. 그 매수가를 알려주시게 되면 고점 물린 거 말할 것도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부터 알려드린 정보 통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임상과 관련된 정보입니다. 여러분들 정보를 통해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정보를 좀 확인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혼자 기사만 딱 보고 투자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지표를 보면서 그냥 감으로 투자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분 이제 마시고요. 이제는 제대로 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특히 지금 자리 굉장히 정보 좀 취약하신 분들, 약하신 분들은 필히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요. 임상가고요. 정보 무료 말씀드렸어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그냥 여러분 임산이라고 보내세요. 임산 두 글자. 그럼 일단 제가 이 여의도 긴급속보 있잖아요. 이 정보를 일단 보내드린 것과 동시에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과 동시에 앞으로가 대응이 필요하잖아요. 대응할 수 있는 방법적인 측면. 그 다음 뭐예요, 여러분? 이제 주가는요, 올라가더라도 흔들면서 올라갈 수가 있고 떨어지더라도 마찬가지죠. 이때 대응할 수 있는 전략, 그리고 소통을 통한 충분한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급락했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거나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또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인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럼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 위해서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저 준비했거든요. 이 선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바로 그 선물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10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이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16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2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5배에서는 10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2의 셀바스 AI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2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12월 초반에 18,000원대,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15만 7,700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8,000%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100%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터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대에서 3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이 돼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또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기사 좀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뭐 전환사채 얘기도 많이 했겠지만 지금 인산가가요 8.4억 규모의 전환 청구권 행사를 얘기했죠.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재정적으로나 또 운영함에 있어서 필요한 운영 자금 확보를 위해서 이런 명분상 지금 이렇게 아무래도 이 규모의 전환 청구권 행사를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의 여러분 봤을 때 어느 시점에 지금 타이밍 과연 이게 맞는 건가라는 거죠. 그렇죠? 분명 뭐다? 지금 어떤 기사가 나왔길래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도대체 하락을 하는 것인지. 이미 여러분 해수부에서는요, 천일염 비축분 400톤 정도가 이미 시장 공급이 되면서 무려 5시간 만에 다 팔렸단 말이에요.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 반면에, 그렇죠? 그런데요, 또 한편에 시각에서 보게 되면 여러분 인산가가요, 순백명란이라고 해서 CJ 온스타일 최화정 쇼에서 7회 연속 완판 기록. 자, 여러분 이게 뭐예요? 지금 인산가와 관련해서도 지금 이런 저런 지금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 결국에는 뭐겠어요? 이 재료가 아직 소멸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떨어지고 있는 주가를 보고 나서 계속적으로 악재를 생각할 수 있는데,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 위기에서 뭐로 여러분 당연히 기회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보세요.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최근에 흐름 굉장히 좋았었어요. 올랐었고, 이때 한창 이 소금에 대한 부분이 많이 부각이 되면서 특히 일본 오염, 해수 오염이죠. 이게 주가의 기대감 여러 가지 반영이 되면서 이슈가 되면서 올랐었는데, 주춤하는가 싶더니 쭉 떨어지면서 이렇게 오히려 급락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자리로부터 과연 더 떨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치고 올라갈 것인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 것인지 이게 정해지지 못하 보니까 여러분 지금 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또 도대체가 호재일지 악재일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좀 어렵죠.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여러분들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지금 이 자리로부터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 피드백 알려드릴 거고, 그럼 혼자서는 감당이 힘드세요. 그러니까 어떤 혼자서 막 끙끙대시면 그렇지 마세요, 여러분. 막 마시고 함께 대비하시면서 저랑 함께 차근차근 대응해 나가신다면 여러분 충분히 다시 한번 기회는 찾아온다라는 거죠. 그렇죠? 기회를 반드시 잡고 가셨을 때 주가 다시 한번 반등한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지 뭐 팔던지 사던지 그대로 가져간지 결정하는 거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필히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인산가입니다. 정보는 무료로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인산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빠른 정보와 함께 구체적으로 이 종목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주가 흘러갈지에 대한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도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 이제요, 주가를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든지 내리든지 할 거예요. 이때 여러분 정보가 없잖아요. 그럼 대응할 수가 없어요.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요.
믿으면 버틸 수가 있는 거지만 여러분 없으면 버티기가 힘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보다는 앞으로 이 종목, 이 인산가라는 종목 가운데 주가를 다시 한번 확 띄울 수 있는 재료가 이 상승 모멘텀이 남아 있느냐 없느냐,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자료가 현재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정보로 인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실 거예요. 저한테 따로 뭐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편한 시간대에 저한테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문자가 어느 순서가 다 있어요. 이 순서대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디님 정말로 고생하셨어요. 오늘을 좀 중심으로 해서 반등의 반등, 그래서 결국 성투를 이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계좌 또한 플러스 계좌로 바뀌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